비즈니스 데이터 플랫폼 기업 쿠콘이 이천이십오 년 결산 배당으로 주당 삼백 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삼 년 연속 배당을 늘리며 주주 환원 정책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쿠콘은 구 일 주당 삼백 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배당금 총액은 약 삼십억 원 규모로 배당 기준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입니다. 배당금은 정기 주주총회 승인을 거쳐 지급될 예정입니다. 쿠콘의 주당 배당금은 이천이십삼 년 백 원, 이천이십사 년 백오십 원에 이어 올해 삼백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회사는 영업이익 성장과 재무체질 개선을 바탕으로 중장기 주주친화 정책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익성이 낮은 사업을 정리하고 데이터 사업 중심의 고마진 구조를 강화한 것이 배당 여력 확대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사업 부문별로는 데이터 사업에서 신규 데이터 에이피아이 출시와 비대면 서류 제출 에이피아이 판매 확대를 통해 수익성을 높였고, payment 부문은 대형 금융기관과 빅테크 고객 거래 증가로 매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사업도 확대 중입니다. 쿠콘은 유니온페이, 위챗페이에 이어 알리페이 플러스 등과의 협력을 추진하며 차세대 cross-border 결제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대비한 결제 인프라 경쟁력도 강점으로 꼽힙니다. 김종현 쿠콘 대표는 경영 성과를 주주와 공유하기 위한 결정이라며 지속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배당 정책과 투명한 아이알을 통해 주주 신뢰를 높이겠다고 말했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